차 안에 계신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할렐루야! 이 열차는 하늘나라 천국행 열차 홍광 제육십칠 호 열차입니다.
아멘.
특별히 예수 믿고 선택받아 구원받은 사람들만이 승차할 수 있으니 이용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자, 여러분, 열차가 떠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서들 서둘러서 열차에 오르시기 바랍니다. 한번 떠난 열차는 절대로 우리를 다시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어서 서둘러세요. 어서요. 자, 이제 천국행 열차 출발합니다.
아멘.